RC카 리뷰 영상입니다. 수륙양용 8륜 몬스터 트럭의 짜릿한 오프로드 주행 영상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짜릿한 오프로드 질주를 경험하세요. 강력한 8륜구동 수륙양용 RC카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물 위에서도 거침없이 달리는 놀라운 성능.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RC카 성능을 up. 튼튼한 4.8V 물결표 7.2V 니켈 수소 배터리팩으로 RC카를 더욱 강력하게 즐겨보세요. AA 2000mAh 용량으로 몬스터 트럭, 덤프, 포크레인 등 다양한 RC카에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튼튼한 RC카 대형 트럭이 특별 할인가로 덤프, 중장비, 컨테이너 트레일러 등 다재다능한 기능을 갖춘 RC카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강력한 레이싱 성능을 자랑하는 이지휠 RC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메탈바디와 멋진 레드 컬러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34% 할인된 가격으로 짜릿한 레이싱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입문용 50cm 빅사이즈 RC카로 짜릿한 오프로드 레이싱을 즐겨보세요. 사륜구동과 락크롤러 기능으로 어떤 지형도 거침없이 질주합니다. 지금 바로 6만